아니, 나도 당한 거다. 나도 그 사람에게 속았다. 라고 한다면 그 사람한테 소송 걸어야죠. 안녕하세요. 제법하는 안변 이혼전문변호사 안소연입니다. 오늘은 상간 손해배상 소장 받은 피고, 진짜 억울한 케이스도 있고 아닌 케이스도 있는데 아무튼 소송 당했으니 대응은 해야 할 거 아닌가요? 그래서 두 가지로 나눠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사실 변호사라 매일 보는 게 소장이지만 보통 살면서 소장 받아보는 일이 자주 일어나지도 않을 뿐더러 상간자라는 이름으로 손해배상이라는 소장 받는 일은 엄청난 스트레스가 동반될 겁니다. 상간자 소송을 제기하는 입장에서는 이 두 가지는 꼭 입증해야 합니다. 자, 첫 번째, 자기의 배우자와 상간자가 부정행위가 있었다는 사실. 두 번째로는 상간자가 자기의 배우자가 기혼자였다는 걸 알면서도 만났다는 사실. 이 두 가지를 반드시 입증해야지만 소송에서 승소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소송을 당한 사람 입장에서는 이 두 가지에 대한 반박을 하고 증거를 제시해야 하는 거고요. 내가 만약 억울하게 상간소송을 당했다면 그 사람 만나긴 했지만 그건 단순한 업무상 미팅이나 친구 모임인 거지 절대로 부정행위가 없었다라는 사실을 주장해서 원고를 패소시켜야 한다는 겁니다. 이때 제일 중요한 게 증거죠. 판사님이 소송에서 원고의 편을 들어줄지 아니면 피고의 편을 들어줄지는 딱 이 증거로 결정되기 때문에 증거 없이 무조건 아니에요 라고 외친다면 소송에서 패소하게 될 거고, 증거가 있다면 승소하게 되겠죠. 그리고 사실 부정행위가 실제로 없었던 경우에는 보통 원고가 제출한 소장에 기재된 상간행위에 대한 증거가 부족하고 그 상간행위에 대한 주장도 명확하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판사님께서 알아서 판단해 주시겠지 하는 태도보다는 보다 적극적으로 상간행위가 없었다는 부분에 대한 주장과 반박을 펼쳐야 합니다. 소송은 절대 판사님이 알아서 피고의 억울함을 밝혀주는 절차가 아니니까요. 자, 이제까지는 진짜 부정행위가 없었는데 억울하게 소송을 당한 케이스였고요. 반대로 사실 부정행위는 있었지만 만난 사람이 자기는 미혼이라고 속여서 만나게 됐고 나도 피해자라고 생각하신다면 그 사실 적극 주장해야 합니다. 다만 여기서 아셔야 할 점은 만났던 사람이 나 곧 와이프랑 이혼해, 우리 쇼윈도 부부야 하면서 접근해왔다고 해도 우리나라는 법률혼주의라고 부부가 일단 혼인신고하고 살고 있고 이혼신고되지 않는 상태에 있는 한은 그 부부 법률상 지위를 굉장히 두텁게 보호해주고 있기 때문에 패소할 가능성 상당히 높아집니다. 다만 실제로 두 사람의 부정행위가 있기 이전에 이미 원고 부부 파탄나 있었다라는 점을 입증할 수 있다면 원고가 청구한 위자료 감액 정도는 시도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정말 그 배우자를 만나기 전부터 그 배우자가, 그러니까 원고의 남편이죠. 자기 가정이 이미 파탄된 상태라고 거짓말을 하거나 정말 설득을 해서 넘어가서 관계를 가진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 우리가 말했듯이 법률혼을 두텁게 보호하고 있어서 위자료 인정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감액하는 걸 목표로 주장은 하되, 다만 판결받은 이후에 그 사람한테 구상금 청구하는 방법으로 억울함 해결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 케이스가 한 개 더 있죠. 일단 만난 사람이 기혼자라는 사실도 분명히 알고 있었고, 부정행위가 있기 전에 이미 원고 부부의 혼인관계가 파탄의 지경에 이른 것도 아니고 원고 배우자와 상간행위를 한 증거도 차고 넘치는 상황이라면 패소할 가능성은 거의 100%고 금액을 얼마나 배상할 거냐만 남은 상황이겠죠. 이러할 때는 자신의 부정행위에 대해 부인하거나 그 사람 탓을 하는 주장은 전혀 도움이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냥 솔직하게 잘못을 인정하되 전문 변호사의 조력을 받아 위자료 금액을 낮추기 위한 시도를 하는 것이 유일한 방법입니다. 통상적으로 상간소송에서 원고가 청구하는 금액은 3천만 원 정도인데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 그게 1,000만 원이 될 수도 있고 3천만 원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상간 사실이 맞다면 최대한 자세를 낮춰서 원고에게 잘못을 빌고 피고의 경제적 상황이 너무 어려워요 라거나 혹은 스스로 그 관계를 정리하려는 노력을 했다라는 주장을 통해서 최대한 감액 주장해 보셔야 하고, 소송 중에 원고 배우자와 추가적으로 만남을 갖는다든지 해서 소송 중에 보이는 반성하는 태도와 굉장히 모순되는 증거가 추가적으로 나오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오늘은 억울하게 상간소송 당한 경우와 아닌 경우 두 가지로 나눠서 대처 방법 알아봤습니다. 어떠한 경우라도 소송을 당한 경우 방치하는 것보다는 내가 할 말이 있으면 하고 인정할 건 인정하는 태도로 소송에 대응해야 한다는 점 꼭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